안녕하세요. 심플한 관심종목 티비입니다. 해당 영상은 이제 오월 삼십일 금요일 아침 관심 테마 브리핑이고, 자, 어제 이제 미증시가 선물이 좋았었죠. 선물이 좋았었는데 결과적으로 그걸 다 반납은 했습니다. 거기다 이제 미국 아침에 이제 갭도 뜨고 했지만 줄줄줄 흐르면서 뭐 사실상 이 퍼센트대 선물, 선물이 이 퍼센트대 상승이었는데 이제 미국 증시는 한 영 점 삼 퍼센트, 사 퍼센트, 뭐 그나마 다행이라고 하면 이제 뭐 보합 위에서 양봉으로 마무리 짓기는 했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 퍼센트에서 줄줄줄 내려온 부분은 좀 많이 아쉽죠. 그래가지고 뭐 미국 증시 저 지수 따라서 나머지는 그냥 무난했던 것 같아요. 엔비디아 정도 말고는. 그리고 요게 이제 밀린 게 딱 그 느낌이에요. 시장에서 줬다 뺏어간 느낌. 이게 사람이 애초부터 아이들한테 이제 뭐 맛있는 과자라던가 뭐 솜사탕 이런 거를 애초부터 안 줬으면 상관이 없는데, 야, 이거 달달한 솜사탕 한번 맛봐 하고서 딱 줬다가 어, 야, 잠깐만, 이거 너 먹으면 이거 건강에 나 해로울 것 같아, 다시 가져와 하면서 솜사탕을 아이가 한 입 두 입 맛을 봤어. 어, 이거 엄청 달구나, 몸에 좋구나. 아니, 몸에 좋구나는 아니죠. 혀에, 혀에 너무 행복하구나, 이런 걸 느끼는데 갑자기 부모님이 솜사탕을 싹 뺏어가요. 건강, 건강 때문에 안 된다고. 지금 딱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그 전날 어제 이제 선물이 좋았던 이유가 첫 번째는 엔비디아입니다. 첫 번째는 엔비디아. 중국 리스크 뚫고 뭐 분기 실적 시장 예상치 상회, 여하튼 시장에서는 실적 발표 이후에 좋게 반응을 했어요. 이게 첫 번째 이유였고, 거기다가 플러스 더 알파로 이렇게 해준 게 미국 법원 트럼프 상호관세 무효, 요거에 대해서 이제 발효 중지 결정, 관세 부과에 대해서 관세에 대해서 관세 전쟁, 뭐 지금 협상을 진행은 하고 있지만 그 관세 자체를 이제 그냥 무효다 뭐 해가지고 그 발효했던 내용들 싹 다 멈추게 하는 그런 내용이 있어가지고 어? 야, 이러면은 세계 증시 뭐 이제 미국 트럼프가 쏘아 올린 관세 이거에 대해서 뭐 더 빠르게 진정될 수 있는 거 아닌가? 그 내용이 이제 합쳐지면서 이 퍼센트대까지 상승을 했던 건데, 그 이후에 밤중에 백악관 법원의 상호관세 제동은 사법 과잉이다, 이미 불복 신청했다. 그리고 미국 항소법원이 결국 항소심리 기간 중, 즉 끝난 건 아닌데 항소심리 기간 중에 트럼프 관세 복원 결정, 이렇게 해가지고 관세 부과가 그대로 유지된 거죠. 즉 바뀐 건 없어요. 지금 이제 관세가 진행이 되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어?
관세 발효 중지 이런 거 이렇게 해가지고 관세에 대한 내용이 좀 악재가 해소되나 싶었다가 뒤에 다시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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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행하고 있어. 일단은 항소심리 기간 중에는 트럼프 관세 아직은 이제 좀 진행되고 우리가 뭐 나중에 계속 끝까지 가가지고 다시 없애던가 할게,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시장에서는 사실 그냥 바뀐 건 없어요. 관세 뭐 협상 진행 중이고 관세에 대해서 뭐 부과 이런 것도 뭐 트럼프가 쏘아 올린 게 끝난 것도 아니고 한데, 그냥 순간적으로 뺐, 뺐다가 다시 뺏었다가 다시 돌려주니까 시장에서 어 이렇게 하면서 이제 좀 안 좋게 반응하는, 이게 그래가지고 주식을 제가 좀 보다 보면은 이 심리라는 게 진짜 영향을 많이 미쳐요. 음. 사람의 심리. 어, 줬다 뺏어가면은 그냥 기분 나쁘잖아요. 이상하게. 뭐 애초에 없었던 거라고 생각하면 괜찮은데 줬다가 다시 뺏어가니까 아이씨 내가 이미 맛을 봤어. 혹은 좋게 반응을 했다가 또 사람 심리가 시무룩하게 어, 조금 이제 가라앉죠. 지금 딱 주식시장이 오늘은 그 느낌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트럼프 파월 만남이 있었는데 트럼프 금리 인하 안 하는 건 실수다. 파월은 대신에 거기에 대해서 뭐 정치적인 압박 이런 거에 대해서 뭐 고려 안 한다. 그냥 자신은 데이터 보고서 뭐 금리 인하를 할지 안 할지 정하겠다. 이런 식의 이제 언급이 있었어요. 자, 그래가지고 요 정도가 좀 있는 것 같고 <clears throat> 어, 오늘은 뭐 이제 미국 임상 종양학회 주말 끼고, 요거는 뭐 항상 여러 번 말씀드렸기 때문에 발표하는 것도 발표하는 거지만 결국 그게 빅파마들이랑 접촉, 그 다음에 기술 이전 요쪽까지 이어져야 재료가 이제 좀 좋게 부각이 될 수 있는 내용이에요. 그리고서 뭐 이제 넷플릭스 이런 거 뭐 오징어 게임, 그 다음에 다음 주 넘어가면은 대선이 있고 알래스카 엘엔지 서밋이 있고 현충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수가 차트 위치로는 시원시원하게 좀 좋은 구간인데 하나 좀 생각을 해봐야 될 부분이 그 지수 위치에 따라서 어 이게 우리나라 대선이 있잖아요. 대선이라는 거는 이제 뭐 또 어떻게 보면 불확실성, 누가 될지 모르니까, 그리고 그 이후에 뭐 정권 들어서는 곳에 따라서 이제 정책 이런 게 이제 한번 싹 물갈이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고려는 해봐야 될 것 같거든요. 즉 어떤 느낌이냐면은 차트 그냥 코스피 차트만 봤을 때는 좋아. 코스피 차트만 봤을 때는 이제 좀 위로 올라오고 열려있는 구간 진입하고 좋아 보여요. 근데 이제 두 반대로 생각하면은 아 이게 지금 분명히 단기간에 좀 상승폭이 꽤 됐거든요. 여기서 잠깐 좀 조정은 기간 조정 뭐 한 일, 이 주, 이 주 정도 있다가 다시 올라온 거라서 그나마 다행이라고 볼 수는 있는데 알에스아이도 이제 조금 높고 열려있는 구간 들어와서 좋지만 이건 차트 관점이고 시장에서 뭐 불확실성, 그리고 이런 자리 높은 자리에서는 하나 기억해 두셔야 되는 게 뭐 별거 아닌 악재성 발언 혹은 악재로 좀 작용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있으면은 어, 평상 그 좀 낮은 구간보다 훨씬 더 밀립니다. 낮은 구간에서 뭐 A라는 악재가 뭐 한 이 퍼센트를 하락시킨다. 그럼 이렇게 높은 자리에서는 뭐 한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요렇게 하락시키는 경우가 있기는 해요. 자, 그래서 일단 뭐 시황은 조금 계속, 어, 생각을 하면서 대응을 기점으로 갖다가 고민을 막 좀 추적을 해보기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일단 이천칠백 위에 자리를 좀 잡나 그런 것들은 보되 뭐 다음 주 이제 휴일 이틀도 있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는 대선이라는 이벤트, 큰 이벤트죠, 우리나라 자체에는. 그래서 그런 걸 통해 가지고 뭐 좀 뭐 불확실성, 외인 기관들이 좀 눈치를 볼지 이런 것들은 같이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로보택시 십이 일 출시 예정, 어, 해가지고 자율주행 관련 주들 밑에서 뭐 또 꾸역꾸역 올라오기는 했습니다. 퓨런티어, 에스오에스 이런 애들은 이제 뭐 백이십 선 try 하냐, try를 하면 돌파를 하냐, 요거 정도인 것 같고, 에스오에스랩 같은 경우는 만 오천 원 이 구간이 이제 좀 돌파가 나와야 그 다음 스텝을 밟을 수 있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그래서 이런 자율주행 관련 주들도 테슬라 로보택시 키워드. 자, 그리고 사전투표 첫날 코스피 오천 재언급, 음, 증권주, 그 다음에 이제 금융, 지주, 뭐 이런 관련주들이 어제도 좀 셌는데 한동안 일단 며칠은 좀 추적을 해보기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한 이, 이 일차, 오늘이 이제 삼 일차죠. 삼 일차 좀 세기는 한데 조금 더 이어질지. 자, 그 다음에 유월 삼일 다음 주에 이제 엘엔지, 엘엔지도 항상 엘엔지 사업, 알래스카 사업에 이제 참여를 하냐, 아니면은 그냥 미국산 엘엔지 수입을, 음, 더 늘리냐, 이거에 따라서 테마가 갈리긴 할 텐데, 지금 미국에서는 계속 이 알래스카 엘엔지 설명이에요. 어, 그냥 알래스카 엘엔지 설명에 가는 한국, 즉 그냥 미국산 엘엔지 수입 늘리겠다, 이게 아니라 알래스카 엘엔지에 대해서 설명회를 참여를 한다는 거, 뭐 실제로 그 설명에 들어갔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우리가 뭐 사업 참여하고 투자하고 그건 아닌데, 결국 이게 지금 미국 원하는 트럼프가 이제 콕 집어가지고 뭐 몇몇 국가들을 언급을 했었죠. 알래스카 엘엔지 사업에 대해서 뭐 투자 뭐 좀 받을 수도 있다, 뭐 기대한다, 이런 느낌으로 하다가 바람을 불어넣었어요. 그게 사실 은연중에 압박인 거고, 그다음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금 관세에 대해서 해결을 하려고 합니다. 어, 결국에 뭐 이제 관세 전쟁 대상 국가들이 다 미국이랑 협상을 하려고 하는데, 우리나라도 뭐 특별하게 뭐 벗어나고 그러진 않아요. 그래가지고 뭐 이제 현대차 요 관세는 어, 일단은 새 정부가 들어서면은 마무리를 짓는다고 했기 때문에 아직은 뒤에 조금 턴은 있을 거고, 그래도 이제 알래스카 키워드는 트럼프가 미국이 관세 협상에 대해서 우리나라 상대로 원하는 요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대표적인 게 지금 알래스카 엘엔지가 있고, 그 다음에 조선이 있고, 그 다음에 지금 트럼프가 자꾸 그 미국, 음, 위탁 생산, 바이오, 바이오 위탁 생산도 어제 일신바이오랑 바이넥스 이런 종목들이 움직였던 게 이제 미국이 중국 대신 바이오 관련해서 위탁 생산을 우리나라, 이제 우리나라 기업에 뭐 삼성바이오로직스 있고 바이넥스 있고 이런 곳들 씨디엠오 관련 기업들이 있다 보니까 그쪽에 이제 조금, 어, 어필하는 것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 그 다음에 실제로 관세 협상에서 뭐 좀 관세 부과가 안 된다고 하면은 자동차 업종, 자동차 업계, 현대차, 기아차 이런 것들이 좀 수혜가 볼 수 있겠죠. 요쪽은 알래스카 관련, 엘엔지 관련 기업들은 지금 이건 좀 테마성이고, 실제로 이제 관세 협상 같은 걸 통해 가지고 수혜 볼 수 있는 거는 현대, 기아, 그거 외에 뭐 반도체라던가 이 정도 생각을 해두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일단 한택, 원일 티앤아이, 동양철관, 넥스틸, 하이스틸 차트들이 다 비슷합니다. 어, 이렇게 해가지고 좀 조정 구간에서 슬쩍 좀 다 돌리는 이런 모습들이 다 똑같은데, 여기서 뭐 조금 더 엘엔지 키워드 앞두고서 다음 주다 보니까 한 번씩 좀 튀고 갈, 튀어갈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제 요거는 좀 상한가를 갔죠. 나이벡. 그래서 나이벡이 차트 위치는 좀 시원하게 열려서, 어, 좀 좋기는 한데, 어, 요거는 뭐 저는 재료에 대해서는 좀 디테일하게 해석은 조금 <laughs> 잘 안 되다 보니까 뭐 들고 계신 분들 아침에 갭이 좀 많이 뜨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만약에 좀 더 힘을 줄 거라면은 거래대금 좀 증가하는지는 보셔야 돼요. <laughs> 거래대금 더 치고 나갈 거면 이 종목이 거래대금 좀 소화하는 모습이 있어야 될 것 같거든요, 차트는. 자, 그리고 어제 원전, 뭐 원전 부활 세르비아로부터 러브콜, 그 다음에 트럼프 원전 육성에 뭐 이것저것, 어, 미국 우라늄 테마, 이티에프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어제 미국에서는 원전 관련 에스엠알 관련주들이 지금 좀 장중 조정이 나오고 좀 퍼센테이지 하락도 좀 되죠. 거기다가 시간에까지 좀 하락을 했어요. 그래서 그게 오늘 우리나라 시장에 좀 영향을 줄지, 아니면은 이거 임에도 불구하고 물, 단순 뭐 하루 이틀 그냥 조정 이후에 또 다시 턴시키나. 원전, 미국 원전 같은 경우는 일단 그냥 와르르 무너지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뭐 신고가 올라온 것도 있고 하다 보니까 뉴스케일 파워 뭐 육 점 칠 퍼센트, 이 점 오 퍼센트 뭐 하락, 오클로도 사 점 이 퍼센트, 삼 점 일구 퍼센트 이렇게 좀 하락이 있는데, 그래도 좀 신고가 주변이라서 아직은 조금 더 지켜볼 여지는 있지 않나 싶기는 합니다. 대신에 이거에 따라서 미국 원전 좀 밀려있고 하다 보니까 우리나라 관련 주들도 좀 영향을 받을 수는 있겠죠. 그래가지고 어휴, 어제 현대건설 막판에 조금 또 튕겨 오르길래 좀 정리를 하긴 해서 다행인데, 일단은 원전은 그래도 뭐 몇 가지 포인트로 볼 것 같아요. 결국 우리나라 원전이 그냥 수급이 계속 들어오는지가 좀 중요하거든요. 어, 뭐 외국인이 일단은 삼 일 연속 엄청 세게 사잖아요. 사백오십억, 오백억, 육백억 막 이런 식으로 신나게 사기 때문에 그냥 와르르 하기보다는 메인 수급 따라서 좀 갈릴 가능성이 높지 않나. 그래도 일단은 오늘 미국, 어, 해가지고 조금 아쉬웠던 건 있는 것 같습니다. 미국 에스엠알 관련 주들. 그래도 얘네들 수급이랑 계속 좀 탄탄하게 들어오는 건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뉴스케일 파워 같은 경우 지금 그건 있어요. 미국 뉴스케일의 대형 원자로 설계 승인 이게 있는데 일단 뭐 시간에서 반응은 좀 안 하다 보니까 그래도 뭐 요걸 통해서 뒤에 음, 어찌됐든 트럼프가 메인으로 푸시해주는, 어, 정책이기는 하죠. 그래서 이거 뭐 좀 단발성 이슈보다는 트럼프도 시장에서 이 성향이라고 해야 될까요? 트럼프가 워낙 또 그런 언급 하나하나가 이슈가 되는 그런 케이스다 보니까 메인으로 미는 정책이어서 그냥 끝나고 그러지는 않을 것 같기는 합니다. 그래서 조정 나오면 조금 한번 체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그거 외에 요거는 패스를 할게요. 어제 좀 뭐 가짜 뉴스처럼, 음, 단독 뉴스로 사실 무근이다 내용이 나왔고, 그 이후에 좀 재료 볼 수 있는 게 이제 볼리, 그다음 뭐 제슨토르 이런 것들 해가지고 로봇 관련주들 레인보우 로보틱스, 뭐 이랜시스, 여기는 차트가 그냥 뭔가를 재료를 기다리고 있는 그런 느낌이죠. 백이십선이 지금 일주일 동안 타타타타닥 하면서 계속 깨지진 않아요. 어떻게든 버티는 그런 모습이 있고, 레인보우, 이랜시스, 하이젠, 클로봇 이런 정도 종목들, 로봇 관련주들, 그리고 유리기판도 심심하면은 재료 붙이면서 탁 하고 튀기는 합니다. 그래서 여기도 일단 뭐 유리기판이 심심하다 싶으면 툭툭하고 뉴스는 나오고, 정말 이런 차트들이 좀 있거든요. 옆으로 버티는 애들이 꽤 있어요. 그래서 뭐 뉴스 하나 언급도 갖다 붙이는지 제거는 일단 뒤에 이 일 이후에 좀 봐야 될 것 같고, 자, 그래서 요것들 말고서 오늘 일단 지주사, 어, 얘네들 먼저 볼 것 같습니다. 지주사, 금융, 원전은 오늘 일단 미국 시장이랑 좀 연동이 돼서 하락이 조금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그 와중에 뭐 이제 일정 구간에서 좀 턴시키는 모습이 나오는지, 그거 외에 이제 개별주랑 ASCO, 뭐 바이오 관련 주들, 오늘은 그냥 딱 요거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주사 관련주들 워낙 많죠. 여기 있는 거 말고도 꽤 있기는 한데, 그래도 조금 대기업, 계열사, 등치 있는 지주사에서 지금 특징이 시총이 좀 있는 애들이 대체적으로 좀 좋게 움직였어요. 뭐 크라운해태홀딩스 이런 거나 뭐 좀 가벼운 애들이 움직인 것도 있기는 한데, 우리가 딱 그냥 보면은 아는 한화, 에이치디 현대, 코오롱, 대웅 다 들어보신 그런 기업들이죠. 그래서 그런 기업들 위주로 갔다가 움직임이 좀 시원시원합니다. 그래가지고 한진칼 같은 경우에는 뭐 경영권 분쟁 이런 내용도 있기는 한데, 일단 뭐 쌍봉 맞고 좀 어, 뭐 또 버티는지, 그리고 카카오는 좀 특이점으로 왔다가 뭐 양매수를 갑자기 좀 쭉 하고 있어요.
그리고 요거 외에 수급이 좀 멈추지 않고 있던 섹터는 조선 쪽, 에이치디 현대미포랑 어제 조선해양, 어, 이렇게 한번 쑥 하고 또 땡겨 올려놓은 이런 모습들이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오늘 한 요 정도를 좀 딱 보면 땡일 것 같습니다. 뭐 시장에 좀 새로운 섹터는 없는 것 같고, 요거 플러스 이제 뭐 코로나 정도인데 저는 뭐 좀 코로나는 손이 안 가서 아마 움직이면 그냥 구경하게 될 것 같네요. 그리고 그거 외에 뭐 온코닉, 테라, 대화, 온코크롭스, 그 다음에 이뮨온시아 이런 애들은 ASCO 참여 기대감 이런 것들이 좀 있지 않나. 자, 영상 항상 좀 도움되셨으면 좋겠고, 오늘도 돈 많이 버시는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이제 또 금요일이고 선물도 좀 밋밋하죠. 조금 아쉬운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런 거 좀 고려하면서, 특히 다음 주 지수 차트 위치는 좋은데 어, 뭐 조금 신경을 써야 될 우리나라 이제 뭐 대선이라던가 그런 불확실성도 좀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 자, 영상 항상 좀 도움되셨으면 좋겠고, 음, 내일도 돈 많이 버시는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그리고 그거 외에 그냥 이제 번외로 변압전기 정도까지는 한동안 좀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변압전기 같은 경우 어제 또 캐나다였나? 좀 산불, 대형 산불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쪽에 엮을 수도 있고, 변압전선은 어 뭐 이전부터 계속 설명드리지만 여기도 올해 내내 그냥 안 죽는 섹터 중에 하나예요. 어, 로봇, 유리기판, 변압전선 이런 것들, 뭐 원전이 들어서든 신재생 에너지가 들어서든 어차피 그런 거 송배전하는 시스템 필요하고, 음, 그리고 이쪽이 우리나라 변압전선 관련 기업들이 흐름이 다 좋잖아요. 한 섹터만 아니라, 즉 이 업종 자체가 흐름이 괜찮다는 거예요. 매출 같은 게 잘 나온다. 자, 영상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